자, 사십 번 문제를 풀어볼게. 자, 삼십, 사십 번 문제. 사실 사십 번 문제는 상당히 쉬운 문제야. 상당히 쉬운 문제인데 이쪽에 있는 단어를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망한 거야. 자, 사십 번 문제는 어디를 강의 해석하냐? 여기를 강의 해석하고, 자, 그리고 보기를 대입하면서, 자, 강의 해석에 뭐가 있었다 그랬지? 상상이 있었지. 상상하고 대입하면서 상상했을 때 팔십 퍼센트 이상 정답이 나온다. 자, 그러면 여기 보기 지문은 뭐냐? 왼손은 거들 뿐, 중도는 약으로 가면 된다. 자, 그러면 자, 어떻게 푸는지를 한번 보여줄게. Losing weight, 살을 빼는 것은 어렵다. 살을 빼는 것은 어렵대. 어렵지, 그렇지. 자, 왜냐하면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이 태웠다라고. 자, 많은, 많은 칼로리, 더 큰 칼로리를 태웠다고 생각할까? 더 작은 칼로리. 더 작은 칼로리를 태웠다고 생각하면 더 열심히 고-, 운동해야겠지. 더, 마, 아, 나 이 정도면, 어, 운동 많이 해서 칼로리 많이 태웠어. 그래서 좀 먹어도 돼. 이게 통상 아닌가? 자, 그래서 라지어가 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네. 자, 뭐보다 그들이 실제로 그랬던 것보다, 그리고 엑서사이즈를, 자, 먹음으로써, 많은 음식을 먹음으로써 엑서사이즈 플러스 살 빼는데 플러스 살 빼는데 마이너스지. 플러스 한 거는 뭐? 효과 없셈이라는 뜻이 오면 되겠네. 언두면. 자, 답은 일 번이네. 이렇게 풀 수 있어. 자, 그래서 자, 요 부분은 윗부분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 여기서, 여기서 이 박스에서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상상하는지를 잘 익히기 바래. 여기까지야.